강의하는 아이들 재원생 김윤진입니다. 이번에 서울대학교 산림과학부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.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좀 오랫동안 강의 수업을 받았었는데 중학교 내용을 미리 배우는 것까지는 무리가 아니었어요. 근데 중학교 때 고등학교 내용을 미리 배울 때는 이제 주변 친구들은 진도를 진짜 잘 따라가고 주말에 시험을 보는 것도 정말 잘 보고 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진도도 못 따라가고 시험 보면 항상 꼴등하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이게 되게 스트레스가 컸어요. 그리고 저는 다 이해가 안 됐는데 진도는 계속 나가게 되니까 힘들었던 시간이 많아서 결국엔 학원을 그만두게 됐는데 다른 학원도 거의 마찬가지인 거예요. 진도를 빼기에 급하고 그러다가 이제 지금 학원 수업을 받으면서는 제 진도에 맞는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되고 너무 빠르지도 않고 너무 느리지도 않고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수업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뒤처지지 않는 대신 너무 빠르지도 않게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선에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됐죠. 항상 새로운 걸 시작할 때는 무서우니까, 그리고 이제 그 강의를 원장 선생님이 해주시는 게 아니고 태블릿 PC로 녹음된 영상이 있기 때문에 많이 겁이 났어요. 자세히 안 가르쳐 주실까봐. 근데 막상 들어보니까 진짜 중요한 부분이나 사람들이 잘 처음에 깨닫지 못하는 부분들을 강의로 한 번에 가르쳐 주셔서 되게 좀 깜짝 놀랐고, 그 다음에 그거를 다른 선생님에게 제가 설명하는 시간이 있잖아요. 그때도 사실 크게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몇 번 하다 보니까 기억에 더 남는 게 느껴지고, 그리고 그에 관련된 문제도 바로 풀 수 있으니까 응용할 수 있는 능력도 그때그때 키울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많이 걱정이 됐는데 나중에 결과를 보고 나서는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했어요.